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백이십 면에 나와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들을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모두가 기대하는 바가 있으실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자녀에 대해 기대하는 바가 있을 것이고 또 자녀는 부모에 대해 기대하는 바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에서 여러분이 속한 지역의 지도자를 뽑을 때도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 여러분은 투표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대했던 모습과 다른 모습을 보면 저희들은 당황하게 됩니다. 자녀에게 기대했던 바가 있었는데 자녀가 반항하고 자녀가 자신의 기대를 저버릴 때 부모는 그러한 자녀의 모습에 대해 당황하게 되고, 또 부모에 대해 기대하는 모습이 있는데 부모님이 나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일 때 자녀는 당황합니다. 또한 기대했던 정치인이 직권남용 그리고 뇌물을 받는 등 이처럼 기대와는 전혀 다른 길을 걷는 것을 볼 때 저희들은 분노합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들에 대한 기대했던 모습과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될 때 사람들은 실망하고 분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 그들의 눈앞에는 사람들로부터 메시아라고 불리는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병든 사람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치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가 전하는 말씀에 감탄하며 그의 뒤를 따릅니다. 하지만 이 예수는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행보를 걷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가 하는 말이 하나도 마음에 안 들고 그가 하는 일도 마음에 안 들고 그를 가는 곳마다 사사건건 문제를 일으키는 골칫덩이로 생각합니다. 게다가 주변에는, 그의 주변에는 더럽고 불결한 사람들, 율법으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사람들, 도저히 어울릴 수 없는 세리와 죄인들만 득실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이 남자가 전하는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이 세리와 죄인들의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모인 사람들의 수를 가리켜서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숫자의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주변에 모였다는 것이죠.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여러분, 여기서 세리와 죄인이라는 명칭은 흔히 유대 사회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을 어, 나타내는 표현으로 쓰였습니다. 세리들은 같은 유대인들에게 로마에 바칠 세금을 징수하여 로마 제국을 위해 봉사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종종 정해진 세금 이상을 징수하고 그 차액을 남겨서 부를 축적했었던 사람들로서 유대인들로부터 반역자라고 손가락질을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여기서 죄인들이란 하나님의 언약을 업신여기고 율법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들은 사회에서부터, 유대 사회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 서기관들과 같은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세리와 죄인들의 근처에도 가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거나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 서기관들에게는 이 세리와 죄인들은 마치 개와 같은 하찮은 존재로 여겨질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라, 어, 제, 죄인들에게 예수라는 자가 찾아옵니다. 그는 사람들로부터 이처럼 멸시를 받는 이 세리와 죄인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그들과 함께하며 권위 있는 말씀과 능력으로 그들을 가르칩니다. 그를 만난 사람들은 이제껏 자신들의 생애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용서를 경험하며 그래서 그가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로부터 죄인이라고 손가락질을 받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또 그들을, 그로 인해 그의 삶이 변화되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라는 자는 자신에게 찾아오는 이 수많은 죄인들을 거절하거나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죄인들마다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러한 행동은 당시 그들의 율법에 의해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능력이 있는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을 고쳐낸다 할지라도 율법을 중요시하는 그들의 관점에서 볼 때 예수는 의심할 여지 없이 잘못된 그리고 비난받아 마땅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예수님에 대한 관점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메시아로서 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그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예수님에 대해 어떠한 기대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혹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과 예수님을 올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스스로의 오해와 스스로의 편견으로 인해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사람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을 나누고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과 그리고 사랑하지 말아야 할 사람들을 나누면서 자기 의를 높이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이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저희들의 모습은 아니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를 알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의 존재와 목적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잃은 것을 찾아 나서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죄인들과 식사하는 것을 비난하고 수군거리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을 저희들 함께 읽어볼까요? 본문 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아니하겠느냐. 어떤 목자에게 양 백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목자는 자기 양들 하나하나를 모두 소중하게 여기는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자의 백 마리의 양 중에 양 한 마리가 없어졌습니다. 목자는 잃어버린 양에 대한 걱정 때문에 마음이 초조합니다. 왜냐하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는 지금 어딘가에서 방황하고 있을 것이 분명하며 만일 지금 찾지 못하면 곧 밤이 되어서 늑대나 맹수와 같은 어떤 어, 동물들에 물려 죽거나 아니면 절벽이나 구덩이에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로 인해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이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의 양들을 남겨둔 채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섭니다. 여러분, 물론 이 이야기는 목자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구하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들에 버려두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에 대한 대부분의 주석에서는 아마도 목자가 나머지 양떼들을 이웃에게 맡기고 잃어버린 양들을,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갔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어쨌든 그렇다 할지라도 목자에게는 이 한 마리, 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것이 다른 양들에게 이처럼 위험을 감내하게 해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는 이처럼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나설 정도로 잃은 양 하나를 찾기 위해 수고합니다. 언제까지 수고합니까? 찾아내기까지, 그 한 마리를 찾아내기까지 찾아 나섭니다. 여러분, 목자가 그 잃어버린 양을 찾다가 밤이 되었다고 해서 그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을 그만두었을까요? 목자가 그렇게 잃어버린 양을 찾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자신이 들어갔다고 해서 그 잃은 양 찾기를 포기했을까요? 저희들은 보통 생각하기를 그 양 한 마리, 고작 그 양 한 마리가 도대체 뭐라고 그렇게 애를 쓰지? 어차피 남은 양이 아흔아홉 마리나 되는데 포기하고 말지. 그 잃어버린 한 마리 때문에 목자 자신이 위험에 처하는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것까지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인가? 차라리 잃은 양 한 마리를 버리고 차라리 아흔아홉 마리를 더욱더 건강하게 잘 돌보는 것이 더 옳은 일이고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일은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자는 지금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끝까지 노력해서 결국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냅니다. 이처럼 잃은 양을 찾기 위해 애쓰는 목자의 모습은 사람들의 상식에는, 아니 우리의 상식에는 벗어나는 그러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목자의 이야기를 통해 잃은 양과 같은 죄인들을 향한 목자 되신 당신의 크신 사랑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을 찾아내시고 구해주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 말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본문 팔 절에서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이 시간 본문 팔 절의 말씀도 저희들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찾지 아니하겠느냐. 네, 여러분, 이 비유에는 한 여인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데 이 여인에게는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한 드라크마는 당시 노동자의 하루치 품삯에 해당되는 돈이었습니다. 아마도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열 드라크마는 자신의 가족들을 위해서 저축해둔 일종의 비상, 비상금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돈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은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집안 곳곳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합니다. 등불을 켜고 집안 곳곳을 쓸고 가구들을 열어보고 냉장고 밑을 들어보고 뒤지면서 결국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아내고야 맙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 잃은 양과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바로 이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세리와 죄인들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들은 회개할 필요가 없는 완전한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아흔아홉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지금 너희들이 지금 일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너희들이 지금 개처럼 취급하는 이 잃어버린 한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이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내가 왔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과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는 우리가 생각할 때 보잘것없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이것 하나 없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보잘것없는 이 잃어버린 것들을 찾기 위해서 하루 종일, 아니 이틀이든 삼일이든 열흘이든 그것을 찾아낼 때까지 들판과 골짜기 곳곳을 다니면서 집안 곳곳을 들춰내고 쓸면서 이 잃어버린 것들을 끝까지 찾아내고야 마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잃어버린 양이며 누가 잃어버렸다가 찾은 드라크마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주님께서 각고의 노력 끝에 찾아내신 잃어버렸던 양이었고 잃어버렸던 드라크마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건 사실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 아무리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어떤 종교도 사람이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신이 가, 신을, 신이 간절하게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종교는 없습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신을 만나기 위해 자신의 육체를 혹사시키는 행동을 하고 고통을 참는 고행을 해야 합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사람이 뭔가 지극정성으로 성심을 다했을 때 그 노력에 대한 보답으로 신이 자신을 알아주고 자신에게 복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들을 찾기 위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결국에는 찾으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구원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시다면 오늘 이처럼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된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저와 여러분을 간절히 찾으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또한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힘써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과연 잃은 양을 찾는 목자와 같은 심정으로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을 돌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 주변에 변두리로 몰려진 정말 많은 소외된 사람들을, 외로운 사람들을, 아픈 사람들을, 병든 사람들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리와 죄인들처럼 피해야 할 존재로, 가까이 하기 싫은 존재로, 경멸적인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말입니다. 이 시간 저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주님의 간절한 심정이 오늘 우리 가슴에 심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잃은 것을 되찾은 기쁨으로 인해 잔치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잃은 양을 찾았던 목자와 그리고 잃은 한 드라크마를 찾았던 여인은 모두 자신이 찾고자 했던 양과 한 드라크마를 모두 찾았습니다. 이 두 사람은 모두 자신이 그토록 찾고자 애쓰던 잃은 것들을 찾음으로 인해 몹시 기뻐했는데요. 이들의 기쁨에 대해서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살펴보실 것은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나오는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기쁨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도 저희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목자는 지금 잃어버린 양을 찾게 되자 자신이 너무 기쁜 나머지 다시 찾은 양을 어떻게 합니까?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그는 그 기쁨이 너무나도 커서 주변의 친구들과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모두 불러서 함께 그 기쁨을 나눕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함께 즐기자고 외칩니다. 잔치를 벌이는 것이죠. 잃은 양을 찾는 것을 기뻐하는 성대한 파티를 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드라, 드라, 드라크마를 찾은 한 여인의 모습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입니다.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잃은 양을 찾은 목자와 마찬가지로 이 여인도 잃은 드라크마를 찾게 되자 너무 기뻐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모든 이웃들을 불러서 잔치를 엽니다. 나와 함께 즐기자. 내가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두 사람의 모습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다고 해서 동네 사람들 모두 불러서 잔치를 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러한 행동이 여러분은 이해가 되십니까? 겨우 양 한 마리를 찾았다고 해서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서 양 한 마리의 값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이상의, 그 이상의 값을 치르고 사람들을 대접하고 함께 잔치를 즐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인의 모습도 한번 보십시오. 이 여인은 제가 생각할 때 목자보다 훨씬 더 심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았다고 해서 친구와 이웃들을 모두 불러서 지금 잔치를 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한 드라크마는 당시 노동자의 하루치 품삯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 하루치 품삯에 불과한 이 한 드라크마를 찾았다고 해서 지금 그보다 훨씬 더 그 이상의 값을 치르면서까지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아 함께 파티를 열고 즐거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자와 여인의 모습은 우리의 상상으로는 도저히 어, 상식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이 두 사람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 그 이상으로 훨씬 더 기뻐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찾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소비하면서 이웃과 친구들을 모두 불러서 함께 그 기쁨을 나눕니다. 이러한 모습은 어떻게 보면 이 잔치가 상식에서 벗어난 가지고 있는 재산을 낭비하는 그런 잔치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두 사람은 왜 이렇게도 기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이처럼 기뻐하는 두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각 비유의 결론인 본문 칠 절과 십 절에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을 저희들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여러분 십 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잃은 양 하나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열고, 잃은 드라크마 하나 때문에 모든 사람을 불러 잔치를 열고 함께 그 일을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에는 오늘 우리보다 더 값지고 더 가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찾는 것 외에는, 잃어버린 자들을 찾는 것 외에는 내가 다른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꼭 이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여러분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없으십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이 자리에 계신 몇몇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하나님이 지금 나의, 나의 지금 숨겨진 모습을 보신다면, 내가 지금 엉망으로 살고 있는 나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있다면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시기는커녕 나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실 것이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수많은 세리와 죄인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 자신을 죄인이라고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온, 그리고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하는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나의 기쁨이라고 말입니다. 이 시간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한번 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이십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이십니다. 네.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쁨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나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우리 한 사람을 찾기 위해 친히 사람이 되어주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무엇이라고 그토록 잃어버린 우리 한 사람을 위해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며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 한 사람이 도대체 무엇이라고 우리 한 사람을 찾음으로 인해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기쁘다고 말씀하시고 즐거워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처럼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사랑, 셀 수도 없는 정말 너무나도 큰 사랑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이처럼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받은 존재라면 하나님이 잃어버린 저와 여러분을 두고 이렇게 기뻐하시, 잃어, 여러분을 찾고 이토록 기뻐하셨다면 오늘 저희들 또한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잃어버린 자들을 찾기 위해서 기도하며 전도하며 애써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께 나아가기를 주저하는 분이 있으십니까? 아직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의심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잃은 양을 애타게 찾는 목자처럼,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간절하게 찾는 한 여인처럼 여러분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를 찾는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믿음으로 응답하시고 응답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이 시간 오늘 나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하나님이 잃어버린 나를 찾으시고 나를 찾으심으로 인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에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직장이나 혹은 학교나 사회에서 주님이 찾으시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으로는 이번 주일부터 시작되는 창대 다니엘 유소년 축구클럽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들을 지도하는 우리 김희경 형제와 신은석 형제를 위해, 그리고 복음의 전, 복음 전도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 주간 캐나다로, 캐나다로 출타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그리고 어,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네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저희들 함께 간절하게 주님 앞에 어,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